KBS의 대표적인 장수 프로그램인 아침마당에서 예상치 못한 감동적인 순간이 펼쳐졌다. 가수 강문경이 무대에서 돌발 행동을 보이며 갑작스럽게 공연을 멈췄고, 이에 관객들이 뜨거운 떼창으로 화답하며 현장은 감동의 도가니로 변했다. 이날 방송은 그야말로 역대급 순간으로 기록될 정도로 큰 화제를 모았다. 이날 방송에서 강문경은 특유의 감미로운 목소리로 노래를 시작했다. 관객들은 그의 감성적인 보컬에 빠져들었고 분위기는 점점 고조되었다. 그러나 노래 중반부에 이르러 강문경이 갑자기 노래를 멈추고 무대 위에서 당황한 듯한 모습을 보였다. 갑작스러운 정적에 관객들도 순간 어리둥절해졌지만 이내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다. 강문경이 멈춘 순간 객석에서는 조용한 웅성거림이 들려왔다. 하지만 몇 초 후 한 명의 관객이 용기 내어 노래를 이어 부르기 시작했고, 이를 시작으로 수백 명의 관객이 합창을 하듯 떼창을 시작했다. 처음에는 당황한 듯했던 강문경도 이내 미소를 지으며 그 모습을 지켜보았다. 결국 그는 관객의 노래에 맞춰 다시 마이크를 들었고 함께 노래하며 감동적인 장면을 연출했다. 이 장면은 방송을 통해 고스란히 전달되었고 많은 시청자들은 SNS를 통해 이렇게 감동적인 무대는 처음 본다. 관객과 가수가 함께 만들어낸 최고의 순간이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방송 후 강문경은 자신의 SNS를 통해 직접 입장을 밝혔다. 그는 사실 노래를 부르다가 관객들의 눈빛에서 너무나 큰 감동을 느꼈다. 순간적으로 그 감정을 오래 간직하고 싶어서 잠시 멈추게 됐다. 라고 설명했다. 이어 그는 하지만 예상치 못하게 관객들이 함께 노래를 불러주셨고 그 덕분에 더욱 특별한 순간이 완성됐다. 정말 감사드린다. 라며 팬들에게 고마움을 표했다. 방송 이후 해당 장면은 다양한 SNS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빠르게 퍼져나갔다. 네티즌들은 이게 바로 음악의 힘이다. 가수가 아닌 관객이 만든 최고의 무대. 강문경의 감동적인 순간. 평생 잊지 못할 것 같다. 등 뜨거운 반응을 보였다. 특히 몇몇 네티즌들은 과거 해외 유명 가수들이 콘서트에서 비슷한 경험을 한 사례를 언급하며 전 세계적으로 음악은 이렇게 사람들의 마음을 하나로 모으는 힘이 있다. 라고 공감하는 모습을 보였다. 일부 팬들은 이날 무대의 하이라이트 영상을 편집해 유튜브와 틱톡 등에 공유하며 짧은 시간 안에 수십만 건의 조회수를 기록하기도 했다. 아침마당에서 펼쳐진 강문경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 관객과 가수가 하나가 되는 순간을 만들어냈다. 그의 돌발 행동이 예상치 못한 감동적인 결과를 낳았으며 관객들의 떼창은 음악이 가진 마법 같은 힘을 다시금 입증했다. 이번 사건은 많은 사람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겼으며 향후 강문경의 공연에도 더욱 많은 기대가 모아질 것으로 보인다. 앞으로도 그의 무대에서 또 어떤 감동적인 순간이 탄생할지 많은 팬들이 주목하고 있다.